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쪼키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의 메인들을 소개하는 메인 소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곱하기 삼 큐브의 메인은 발크 쓰리 엠인데요. 이 큐브는 말하지 않아도 상당히 좋은 하이엔드급 큐브입니다. 많은 분들이 메인 큐브로 사용을 하시는 큐브이며 저 또한 메인으로 사용 중인 큐브입니다. 이 큐브를 가지고 코리안 챔피언십에 참가를 하기도 하였으며 제 기록을 매번 갱신 중인 큐브입니다. 다음은 삼 곱하기 삼 one N 주큐브인 발크 쓰리 미니인데요. 상당히 귀여운 큐브입니다. 너무 귀엽고 그리고 제가 손이 작은데 one N을 하기에도 상당히 좋은 큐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가 one N 주큐브로 사용을 하고 있으며 이 큐브는 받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제가 뭐 코리안 챔피언십에 나가진 않았지만 자주 solving하고 있는 큐브입니다. 정말로 귀여워요. 현재 사사사 큐브는 다른 분께 맡겨놓은 우치에가 저의 메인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사사사 큐브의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는 큐브입니다. 정말 상당히 좋은 큐브이며 많은 분들이 우치에를 사용 중에 있습니다. 정말로 좋은 큐브예요. 제가 곧 이제 마그네틱을 해가지고 더 좋게 만들 생각입니다. 다음은 저의 주종목인 오오 큐브인데요. 오오 큐브의 메인은 우슈앙 M입니다. 우슈앙 M은 저의 인생 큐브입니다. 제가 오오 큐브를 좋아하게 된 결정적인 큐브이며 이 큐브를 통해 저의 오오 큐브 기록은 갱신 중에 있습니다. 우슈앙으로 열심히 기록 단축을 하며 재밌게 solving을 하고 있으며 제가 이 우슈앙을 보고 한눈에 반해가지고 열심히 solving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좋아요. 다음은 육 곱하기 육 큐브인데요. 육육육 큐브는 우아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육육육 큐브를 많이 solving하진 않으나 저의 첫 육육육 큐브이며 심심하거나 틈날 때마다 자주 사용하고 있는 큐브입니다. 어, 현재 이 우아투보다는 섀도우가 좋기 때문에 곧 섀도우를 사서 제가 열심히 solving을 해볼 생각입니다. 다음은 칠 곱하기 칠 큐브인데요. 칠칠칠 큐브는 무프 칠 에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엠에프 칠 에스요. 제가 손이 작은 탓에 비큐를 많이 하진 않습니다만 가끔씩 solving할 때마다 사용 중인 칠칠칠 큐브입니다. 보급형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성능을 발휘하고 이 칠칠칠 또한 이 큐브보단 우지가 좋기 때문에 우지를 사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 생각입니다. 다음은 스큐브인데요. 스큐브는 윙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윙이는 스큐브 중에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큐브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정말 말이 필요 없는 큐브입니다. 스큐브계의 혁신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매우 좋은 큐브입니다. 진짜로 짱이에요. 마지막으로 메가민크스인데요. 매밍은 겔매밍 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매밍을 많이 solving하진 않아서 겔매밍 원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곧 겔매밍 투를 사서 매밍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생각입니다. 이 큐브는 짱쌤님께 받았습니다. 짱쌤님 정말로 감사드려요.
네, 이렇게 저희 메인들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의 메인은 어떤 큐브인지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보고 참고를 하도록 할게요. 저희 메인들은 이렇고요. 앞으로 메인이 바뀔 수도 있고 유지가 될 수도 있으나 이 큐브대로 유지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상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쪼키였습니다. 안녕.